오른쪽으로 잘 붙어서 이동. 노스예요. 개빡대를 할 겁니다. 그 냥꾼들 빼고 다 붙어주는 거 잊지 말고. 그리고 어글 잘 조심해주고. 자, full count 십 초 하고 바로 들어갈게요.
확인.
자, 준비됐지? 첫 named 갈게요.
Five, four, three, two.
자, 가자. Let's go. 그냥 거섭할게.
별거 없을 것 같긴 해.
아, 그럼. 자, 해제 봐줘, 해제. 쫄 나왔어요. 저주 해제, 저주 해제, 저주 해제, 저주 해제.
맞아요.
기사들 쪽까지도 저주 해제. 쫄 공포 가자. 그렇지. 더 붙어줘. 자, 죽석 끼고. 만화가, 만화가, 만화가. 어우, 어우, 좀 잘 좀 잡아줘 보고. 오케이. 쫄 곧 나오고 텔포도 올 거예요. 자, 쫄 나왔어. 쫄 잘 체크해주고. 자, 어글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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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글 조심. 오케이. 자, 쫄 붙여줘. 카빙 heal 잘 주고. 쫄 붙여주고. 오케이. 자, 무딜로 같이 잡으면서 마무리.
이 패는 안 봐요.
저, 저주 해제, 저주 해제, 저주 해제.
저주해제.
쫄 나왔어요. 마무리해줘. 오케이. 자, 어, 아.